진짜 새롭지 않아요?
새롭다고? 새로운 조합인가? 우리 저번에 같이 춤도 추고 했잖아.
그럴걸요? 저희 이렇게 세 명이서 근데 V앱을 한 적이 없어요.
저희가요? 응. 아, V앱은 안 했지.
세 명이서.
저희 같이 춤췄어요?
춤췄잖아요. 기억 삭제하셨어요?
무슨 춤이요?
여러 번 쳤어요.
기억 삭제하셨어요. 우리 두 번이나 같이 춤췄잖아요.
맞아, 두 번이나.
삭제하고 싶었던 기억인가 보죠?
왜 그래요? 좋은 추억을 왜 없애요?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자주 싸우는 조합 누구와요? 얘랑 얘랑 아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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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두
네?
아니죠,
분.
라이브로
아니죠.
<clears throat>
싸우는가요?
저는 약간 이 목도리 오늘 니스 언니랑 잘 어울리겠다. 그죠? 저랑도 사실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약간 우리 similar look 아니야?
도대체 어디 가요?
아, 기현 씨 뭐 하시냐고요?
네? 아, 댓글 읽어요.
댓글 지금 예빈이가 달아주고 있어요. 아, 잠시만요. 아니, 목도리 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아, 목도리, 아, 뺐네.
왜 목도리 왜?
아니, 목도리하고 이거 하니까 좀 이상하다.
아, 내 맘이야.
이거 가운데 있어도 언니들이 싸우네요. 다 나오나? 언니가 들어야 되나?
잠깐만.
언니가 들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내가?
언니가 저 공방.
아, 은채가 눈치 있게 언니가 들어야 되나? 라고 했으면 빨리빨리 들어야죠. 니스 언니 버티고 있어요.
아니. 방금 뭐가 지나갔죠?
그리고 우와 감싸줄게요. 하나, 둘, 셋, 감.
감싸줄게요. 어?
너 묶어.
언니 안 했어.
나 왜?
너 안 했잖아.
나 못 들었어.
대답을 안 했어. 아예.
아니, 그래도 묶어야 돼.
그래도 아무거나 얘기했어야 돼요.
아니, 묶어야 돼.
저 앞에가 뭔지도 몰라요. 그냥 대답한 거예요.
아, 이거 진행 못하겠어요.
그건 언니 자질이.
하, 진짜. 빨리 묶어.
아, 나 진짜 그냥 갈래. 저 가도 돼요, 에이드?
은채 밖에 나가면 고1로 봐요.
진짜요?
아니요? 저 요즘 그렇게 안 보던데요?
나 민증 검사해.
저 안 해요.
네?
요즘.
나 민증 검사. 나 저번 달인가 했어.
진짜 어이가 없.
근데 맞아요.
기분 좋으라고.
하는
아니, 나 같이 간 사람들은 나만 했어.
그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게 더 수상해. 아, 끊임없이 읽어주세요.
나를 욱하게 하는 멤버가 있다.
오이씨.
예.
<laughs>
여기 서로.
최근에 니스 언니랑 같이 밥 먹으러 나갔을 때 니스 언니가 저 사진 찍어줬었거든요.
어, 언제? 뭐? 뭔 사진?
아, 뭐야.
아, 신호등에서?
기분 나은 척 하지 마세요. 네.
<laughs> 기억하잖아.
아, 그냥 내추럴해요.
근데 희연이는 내가 사진 찍어주면은 내가 사진 못 찍는다고 맨날 구박하거든요. 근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맨날 인별에 잘 어울려요.
신발이 약간 신발이 포인트. 이거 혹시
<laughs> 네.
얘가 찍은 것 중에 제가 찍어준 거 되게 많아. 그치?
우리 엄마가 언니 이쁘다 그랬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니.
나는 솔직히 나는 좀 잘 못해. 그럴 수도 있지.
저 아무 말 안 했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왜 거기서 확인하세요? 유니스 오늘 왜 이렇게 이뻐요? 해명해.
해명하세요, 빨리.
오늘 좀 힘 좀 줬어요, 사장님.
그러니까 되게 힘들었어요.
네.
힘줘서.
오늘 좀 시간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되게 힘들었겠어요.
오늘
희연님 십자수, 제가 십자수 하다가 뒷목이 거북목이 와가지고 나도 옛날 십자수 하루에 8시간씩 너무 힘들어서 그것 때문에 제가 최근부터 계속 등짝이 너무 아픈 거예요. 뭉쳐가지고 하다 보면 여기 진짜 하고 싶어도 못해.
하다가 항상 하늘을 이렇게 봐야 돼. 아니면 거북목 생겨.
왜 자꾸 하늘을 봐요?
<laughs>
언니 계속
하늘을 봐.
아니면 거북목 생겨요. 여러분 폰 하다가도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하루에 20번씩 보세요.
아니 니스 언니가 계속 온 스케줄 갈 때도 하늘 너무 이쁘다. 그래서 네? 갑자기요? 그래서 하늘 너무 이뻐. 멤버들의 귀여움 순위.
귀여움 순위? 누가 제일 귀여워요? 한 명씩만 얘기해볼까요?
언니는요?
근데 약간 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마다 달라서.
누구요?
저요? 제가 그러니까 그 상황마다
은채가 제일 귀엽다고요?
상황마다
아니요.
그러니까 본인이
설명해주세요.
약간 진짜 아니 그러니까
가장 귀여운 상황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가장 귀여운 상황이 있어서 본인이 제일 귀엽다고 말하고 싶은 걸
그니까 상황마다.
아니요 언니들이 약간 언니들도 있다 약간 이런 것과 이제 약간 아니요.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자기가 귀여운데 가끔 언니들도 귀여운 사람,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미지는 자기인데 가끔씩 <laughs>
가끔 뭐 상황 따라서 귀여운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양보할 리도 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오늘 갑자기 퇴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저는. <laughs> 저희 먼저 가볼게요, 아이들. 그러니까 진짜 언니들이랑.